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오늘 첫 번째 세션을 맡은 박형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호흡기내과 전문의로서 시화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LLM 관련된 헬미닥으로 이제 앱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임상 현장의 의료 AI에 대한 활용 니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네. 앞서서 사실 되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제 여러 교수님들께서 최근에는 이제 의료 AI가 과거에는 의사들만 쓰는 어떤 이제 의료에 관련된 AI 서비스였는데, 최근엔 이 large language model을 필두로 해서 환자들도 혹은 일반인들도 의료 관련된 질문들을 사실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이게 거의 6억 건 정도 한 달에 이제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때 이제 환자들도 이제 AI를 쓰고 있고 의사들도 쓰고 있으니까 이제 과거보다는 이제 이런 use case가 확실히, 확실히 좀 달라지고 있고요. 원래는 저희 회사 이름은 이제 얘기는 오늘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앞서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 회사에서 잠깐만 드리면은 이제 patient reported outcome 혹은 이제 환자가 실제로 병원 와서 경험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이미 그런 앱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1년 정도 넘었고 제가 이제 LLM 서비스를 직접 API로 운영을 하고 이제 뭐 modify하고 에이전트를 다 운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것들을 빨리 적용할 수 있었고요. 실제로 경험을 해보면 환자분들이 이제 이런 증상들을 얘기하고 이것들에 대해서 왜 내가 증상을 이 앱에다가 해야 되는가, 의사들이 보기 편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가라고 하면은 사실 안 씁니다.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가 어떤 질병이 의심되고 이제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해줄 수 있어야 사람들의 어떤 이런 참여를 올릴 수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런 가상진단 세 개를 저희 앱에서 운영을 이제 나오게 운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LLM 자체가 이런 이제 그 hallucination부터 시작해서 정보에 되게 편향돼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 때문에 환자가 자기의 증상에 대해서 잘 기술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의사들이 직접 물어볼 수 있는 형태로 추가적인 multi-turn의 이제 질문 형태를 이어가야 되고, 이게 과거의 survey나 이런 형태에서 그냥 환자한테 이 정도 질문에 대해서는 전부 다 끌어내게 하게 되면은 어떤 이제 추가적인 피드백을, 좋은 피드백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으로 이런 의료 현장의 앱에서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일반적인 patient reported outcome 혹은 미래에 이제 쓰여질 의사들이 쓰는 AI를 넘어서 환자들이 쓰는 AI에 대한 이야기였고, 두 번째는 이제 의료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의료에서는 이제 지금 굉장히 좋은 제품들, 뭐 뷰노부터 시작해서 많은 제품들이 현장에서 쓰여지고 있는데 이게 그 아무래도 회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제너럴한 모든 의사들이 다 쓸만한 제품들에 대해서 만들어지는 게 기본입니다. 근데 의사들은 사실 되게 우리나라는 전문의가 많고 되게 전문의마다 보는 질병들도 굉장히 specialize 돼 있는데 그때 나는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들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시지만 사실 누구도 그걸 만들어주지 않죠. 왜냐면은 뭐 전문의 몇 명이 안 되고 특히 뭐 예를 들어서 뭐 병이 희귀질환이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그 희귀질환 보는 의사가 우리나라에 몇 명 없거든요. 때문에 과거에 그런 실제적인 니즈와는 좀 다르게 이제 범용적인 형태의 의료 AI 서비스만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는데 요즘에 제가 이제 바이브 코딩이나 이런 이제 LLM 관련된 강의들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예전보다 코딩을 접하는 난이도나 수준들이 훨씬 쉬워져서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 의사들이 직접 뭔가 프로그램을 만들고 예를 들면 뭐 엑스레이나 CT 이제 파일을 다운을 받아서 이걸 약간 modify를 하면은 뭐 이제 그런 뭐 fluoroscopy라고 이렇게 그 실제로 guiding할 때 의사들이 쓰는 형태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게 그냥 코드 잘 몰라도 만들 수 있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이런 형태로 내가 맞는 이제 형태, 이제 진료 형태에 맞게 뭔가 빠르게 적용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뭐 병원에서 이제 오픈돼서 쓰기는 사실 어렵고 다들 그냥 이제 숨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현실적으로 막을 수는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오픈하고 의사들이 직접 써보고 조금 더 이거를 개발할 수 있어야 이와 관련된 산업들이 커질 텐데 이것에 대해서는 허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게 첫 번째는 법적 규제도 있을 뿐더러 두 번째는 이제 EMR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앞서 이제 FHIR 관련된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고 이제 뭐 어떤 표준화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게 FHIR는 사실은 지금 빅5나 이런 상급 종합병원에서만 이제 조금 할 수 있는 정도고 그 외 병원에서는 아예 관심이 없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EMR 그리고 EMR 업체에다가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은 다 추가 청구가 붙기 때문에 그냥 이제 장난스럽게 시작해서 뭔가 이제 커질 수 있는 그런 씨앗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사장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EMR 업체들에게 그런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뭔가를 주고 이제 의사들이 쉽게 그런 것들을 접근할 수 있는 방향들이 사실 의사 쪽에서는 되게 쉬워지고 있는데 아직은 EMR 업체 쪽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전혀 이제 내가 해줘야 될 니즈가 없으니까 이제 전혀 반영되지 않는 게 꽤 크고요. 뭐 쉽게 간단하게 생각해서 뭐 당직을 설 때 간호사가 요 정도 요 정도는 내가 어떤 룰에 의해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지금 GPT 들어가서 GPTs로 만들면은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적용할 수 없는 거는 우리가 EMR이나 이런 데서 바로 연동해서 붙이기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는 지금 EMR 시스템이 전부 다 굉장히 heterogeneous하고 EMR 회사의 수준도 굉장히 다양해서 그런 것들을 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것들에 대한 인센티브가 조금 생겨서 의사들이 원하는 것들 좀 만들어주는 걸 도와줄 수 있는 걸로 좀 가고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의료 산업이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지금 이런 이제 AI tech 기업에서 인허가를 다 받고 이렇게 허가까지 나오는 이런 형태로 가게 되면은 이런 다양성에 대해서 충분하게 제고가 안 되고 다 뭔가 현장에서 사그라들어서 없어지는 게 제 생각에는 의료 현장에서는 제일 필요한 이제 필요로 하는 그리고 어려워하는 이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